무슨 소리야? 내가 강원도의 모든 것들은 엔간치 알아 라고 생각하는 당신을 위한 새롭고 신선하고 미스테리한 먹거리, 놀거리, 볼거리에 대해 이야기하는 우리가 몰랐던 새로운 강원도 이야기.
지금 Let's get it. 아, 지겹고 지겨웠던 방구석 여포 생활을 청산하고
산들산들 콧바람 쐬러 밖으로 나가보자. 그래도 명색이 강원도 홍보 영상인데 맨날 뻔한 것만 알려주면 재미없겠지. 지겹겠지.
그래서 이 몸이 강원도에 숨어있는 미스테리한 장소를 하나 알려주려고 하는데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전혀 모른다는 이곳을 소개하기 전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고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터널, 그리고 가장 높은 역이 어디 있는지 아시는지? 그렇다.
눈치채셨겠지만
놀랍게도 모두 강원도에 있는 것이었다.
원숭이 엉덩이는 빨갛고 빨가면 현아.
가 아니라 높은 건 백두산이라는 노래도 있듯 초고층 빌딩이 유행하는 요즘 시대에
자연이 빚어낸 신비의 장소를 소개하고자 한다.
드러나 보자. 가장 높은 고개 어디냐?
태백 만항재.
무려 해발 천삼백삼십 미터로 차로 갈 수 있는 가장 높은 고개이다. 유명한 빌딩 스카이라운지도 좋지만 돈으로 살 수 없는 이 아름다운 자연을 느껴보는 것은 어떠한가? 두 번째로 가장 높은 터널은 바로 화천의 해산터널. 이곳에서 군생활 하신 분들이 훈련 때마다 늘상 드나들던 바로 그 터널.
아, 아련하다. 추억과 눈물이 서려있는 그곳.
마지막으로 가장 높은 역은 어디일까? 이건 기차도 지릴 것 같다. 바로 태백 추전역. 이 정도면 비행기차가 아닐까? 찡긋. 높은 고개 태백 만항재, 높은 터널 화천 해산터널, 높은 역 태백 추전역. 이것만 해도 완전 놀랍지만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세계 최초 대공개 미스테리 강원도 스팟, 아직 세상에 공개되지 않은 그곳.
바로 우리나라에서 자동차로 갈 수 있는 가장 높은 곳.
올라가는 순간 산신령과 하이파이브하고 내려올 수 있는 그곳. 오르고 올라 화성 갈 거니까. 는 아니고.
일단 지금 출발하자. 앞에서 설명했던 제일 높은 고개 만항재를 지나 조금 더 가다 보면 무려 해발 천오백칠십사 미터, 우리나라에서 자동차로 갈 수 있는 제일 높은 곳. 뭔가
짜릿하고 신비롭고
의미 있어 보인다.
아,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 대한민국에서 차량으로 갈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은 여기까지. 나머지는 걸어서 올라가도록 하자.
타단. 다 아는 것 같아도 다 아는 게 아니었던 강원도의 새로운 이야기. 다음 이 시간에.